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오늘은 김용빈이 가수로서 사람들에게 진심을 전하기 시작한 시기, 동네 버스킹 시절의 이야기를 전하고자 합니다.
동네 버스킹 시절? 큰 무대 위가 아닌 길거리에서의 무대라 그때부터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나요?
네, 김용빈은 어린 시절부터 지역 행사나 장터, 마을 축제 무대에서 자주 노래를 했다고 해요. 정확한 연도나 장소는 확인되지 않지만 그는 다양한 지역에서 작은 무대들을 경험하며 실력을 다졌다고 합니다.
마이크 하나 스피커 하나로 사람들 앞에 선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특히 어린 나이였다면 더더욱.
맞아요. 하지만 용빈이는 오히려 그 무대를 즐겼다고 해요. 행사장 무대에 오르기 전 사람들 사이에 섞여 직접 인사도 하고 음악을 시작하면 어느새 모두가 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곤 했다고 합니다.
감성이라는 건 장비나 조명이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거죠. 그 어린 소년이 그걸 이미 알고 있었던 셈이네요.
어떤 날은 비가 내리는 날씨에도 무대에 섰고 어떤 날은 단 한 사람만을 위해 노래했던 날도 있었대요. 그때부터 김용빈의 노래엔 위로라는 감정이 담기기 시작한 거죠.
그건 지금 무대에서도 느껴져요. 그의 목소리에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는 진심과 울림이 담겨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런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에 더 큰 무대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무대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노래가 진심이라면 듣는 사람의 마음엔 더 크게 울리니까요.
그 시절 동네를 울린 버스킹 소년, 그 마음은 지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무대는 달라졌지만 마음은 여전히 거리에서 노래하던 소년 그대로입니다. 팬 여러분의 진심은 언제부터 시작되었나요?
할머니 품에서 들려오던 트로트 선율에 눈을 떴죠. 글자보다 멜로디가, 말보다 노래가 먼저 내 가슴 속에 들어왔죠. 작은 무대에도 떨리는 맘, 버스킹 동네 축제 박수보다 소중했던 당신의 눈빛 지금도 기억해요. 용빈이 왔어요. 트로트 품고서 울고 웃는 세상에 노래를 안겨요. 신동이라 불렸죠. 지금은 황제죠. 가슴을 울리는 그 목소리, 용빈이 왔어요. 허. 마이크 하나 손에 쥐고 꿈을 향해 노래했죠. 잘하려고 보다 전하고 싶어서 매일 진심 담아 불렀죠. 수많은 무대 끝없는 밤, 무너지던 날도 있었죠. 그래도 다시 일어난 건 그대의 응원 때문이죠.
허용빈이 왔어요. 트로트 품고서 울고 웃는 세상에 노래를 안겨요. 신동이라 불렸죠. 지금은 황제죠. 가슴을 울리는 그 목소리, 용빈이 왔어요.
아, 할머니의 노래, 아, 세월이 만든 목소리, 오늘도 무대 위에서 내 진심을 부르죠.
허용빈이 왔어요. 국민의 가수죠. 세대를 잇는 트로트의 별이죠. 사랑을 담아서 눈물도 안아서 무대를 빛내는 그 이름은 김용빈이에요.